배고파라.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연휴 시작하는 날, 금요일 저녁이고 뭐 먹으러 왔죠?
태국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저번에 왔는데 진짜 맛있었던 그 영상에도 올렸었는데 그 맛있었던 태국 음식 다시 먹으러 왔습니다.
그때는 바에서 먹었지만 오늘은 식당에서 먹고
<laughs> 맞아. 오늘은 식당에서 먹고 칵테일 먹고 싶으면 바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태국 음식으로 휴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났어 지금.
<laughs> 너무 신났어. <laughs> 싱하 먹고 싶었는데 시간은 없다 그래가지고 아쉬운 대로 타이거를 주문했습니다.
<laughs>
타이거.
타이거 오랜만이다.
그니까.
밖에서 맥주를 먹은 게 한 500년이야 지금.
<laughs> 그니까 우리 진짜 오랜만이지.
귀여워.
좋아, 좋아.
갑자기 생각났어. 며칠 전에 봤거든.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깜칸카.
잘
오케이.
먹겠어.
잘 먹겠습니다. 타이 패스트푸드. 맛있어?
와, 내 생각에 여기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진짜.
그 소스 들어갔나 보네.
아이씨.
팩만 8초? 원래 태국도 병감성 아닌가?
그러니까.
닭도 맛있어?
이거 맛있다.
솜땀 시켰고 이거는 메뉴에 없었는데 물어보니까 된다고 해서 꺼미양 시켰습니다.
꼬무야.
맛있겠다.
Sir.
저희의 최애 태국 음식 꽁치남플라.
아니야, 얼마나 좋을까.
아, 오늘 갔어? 오늘 출발?
오늘 밤에 간다 그랬으니까 뭐 거기 가면 늦어도.
아, 좋겠다. 좋겠다. 지금 밥 먹고 지금 여기 태국 음식점 있네. 바로 가면 된다. <laughs> 저희는 바 갑니다.
제이슨은 없지? 아, 네, 제이슨은 없지만 hi. 메뉴판 좋지만 저희는 저번에 먹었던 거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먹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Enjoy. Thank you.
<laughs> Cheers.
수육?
수육?
탕수육?
아, 탕수육.
아, sweet and sour pork.
아, sweet and sour pork.
Very big.
<laughs>
<laughs> Did you have a dinner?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이 정말 휴일 시작날. <laughs> 오늘 토요일이고 저희 어디 왔죠?
<laughs>
<laughs> 여기 원우타마.
어디야 여기? 원우타마 왔습니다.
저희 원우타마에 왔고 오늘 여기서 점심 먹고 그다음에 클라이밍 하려고 합니다. 여기에도 클라이밍장 있는데 여기 클라이밍장이 좀 더 좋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여기서 밥 먹고 연휴의 시작은 클라이밍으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대야? <laughs> 네, 점심 메뉴 못 정함.
아, 그러니까 원래 딴 거 먹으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왔는데 점심을 먹고 클라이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저는 시로라멘 시켰고 여기 면이 좀 맛있었어요. 국물도 맛있는데
예. 오케이.
저는 garlic이랑 chili flavor 시켰습니다. 괜찮지? 응.
맛있네.
응.
Thank you.
와, 윤호는 맥주 세트, 교자랑 맥주랑 나오는 거.
Shrimp 먹을 걸. 하지만 뭐 됐습니다. 면이 맛있다 진짜.
그러니까. 저는 나 우유 들어간 커피 얼마나 만에 먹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러니까
저는 flat white 시켰고 윤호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말레이시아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면 이 사이즈 이거 뭐냐고요. 한국인한테 정말 턱없다. 근데 진짜 이 사이즈 많지.
진짜 메가 커피 같은 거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어.
<laughs> 그니까. 와, 아메리카노 진짜 한국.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거는 그란데 사이즈 이상인데,
이거 진짜 반 사이즈야, 반.
하지만 여기 맛있으니까.
여기 그래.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아, 거기 나중에 그 fish and noodle 한번 엮어서 가야겠어. 내 생각에 이제 fish and noodle 다른 데 가볼 일 없을 듯. 어, 어, 이거.
그러니까 많이 탐험했다. 도착했습니다. 와, 완전 또 분위기가 되게 다르네. 응. 여기는 다 리드하는데, 아. 와. 오케이. <laughs>
오, 양이 꽤 많네. 그때 모르고 왕만두 샀는데 왕교자, 왕교자 사자, 왕교자.
아, 교자 사야 되는 거지. 아, 그래, 그래.
왕교자가 맛있어. 구워 먹을 수 있지.
<laughs> 안녕.
어. 안녕. 소주.
찬찬,
짠짜란. 쭈. 갈비찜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네, 저녁으로는 갈비찜 먹을 거고, 윤호는 소주랑 먹고 <laughs> 저는 와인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설날 이브 저녁. 설날 아침은 떡국. 저희 설날 아침은 떡국 먹도록 하겠습니다. 떡국. 소주 <laughs> 누가 소주 가져왔죠?
원래 새해에 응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녁은 핫팟 먹을 겁니다. 예.
응?
음.
약간 다른.
아.
많이 먹어, 먹고 더 시켜 먹어. 어, 많이 먹을 거거든.
어.
음.